둘,
안녕하세요님 다섯 개.
셋!
안심하게 따.
아, 아 뭐야. 아 이게 안 되네. 아이.
성공!
어, 나이스!
진짜? 아, nice.
Nice, nice.
이런 이다.
나 같이 하는 게 맞다 이거는.
수장님 축하드려요.
어.
당첨되셨어요. 잠자지 말고 낚시하시면 돼요.
수장님 낙선이랍니다. 빨리 복귀하세요.
아니, 아니 그래도 아니, 아니 그래도 세 명 중에 두 명 낸 건데 개이득이지.
빨리 그 물건
아, 두 명 됐어, 우리?
누군데?
저도 됐다니까 소리
잠결 됐어?
나이스, 이 등. 두 명 됐으면 이 등이야.
어, 두 명 됐으면 이득이야.
야, 얘들아, 이거 필 탔을 때 세 명 가야 된다고 보거든?
인정. 그럼 모나
어, 한 번만 더 도전하라. 누구 성공했다고 지금?
모나야 대장장이 모나야 모나야
예?
모나야 지피티?
말고 없어요.
아니요, 잠결.
자, 한 번만 더 줘봐, 돈.
잠결 지피티 성공했습니다.
어, 잠결 지피티야? 일로 와봐.
네.
잠결 지피티 한 번만 와봐.
아, 갑자기 자기 싫네.
아, 아 삼 강이요?
어, 삼 강 한 번만 가자. 우리 애초에 검을 뽑아들었으면 삼 강 뽑아야 돼.
강화석 하나가 없어요.
강화석 하나가 없다고? 강화석 있는 인원 혹시?
네네.
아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때 이때.
하나 받아.
있으면 나눠주고.
오케이.
자고 와요.
와 삼강.
아, 나 진짜 다행이다. 와, 이거 붙어서 진짜 다행이다. 인정?
나이차, 나이차.
와, 나도 붙어가지고 진짜 다행이다.
야, 세 명 중에 두 명이면 이득이야. 어.
인정, 인정.
맞습니다.
인정.
어.
아까 전에 네 명 도전인데 다 터져가지고 진짜 다 내가 우울했는데 진짜 다행이에요.
아,
맞아 맞아.
와, 진짜
다행이다.
와, 근데 몇 회를 해야 되는 거야?
진호 있나 진호?
아, 저 껐어요, 형님.
어, 아 껐어? 아 그지?
네.
야, 진호야, 너 쉬어, 너 쉬어야 돼.
어.
어.
네.
어, 진호 오빠 쉬러 가.
할게요.
고마워. 그 삼십만 원에 세 개죠? 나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삼십만 원에 세 개인 걸로 알고 있어. 삼십만 원 세 개.
여기로 여기 여기 여기로
아 되면 대박이다.
오케이, 확인.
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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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요?
가자. 가자.
<laughs> 저, 저 무서워요.
잠결아, 우리 둘 중에 하나는 붙는다.
<laughs> 인정입니다.
어.
근데 다행인 건 여기 터지거나 하락이 없지 않아?
어.
맞아.
마지막 확률로 하락 있대, 하락 있대.
낮은 확률로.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십 퍼센트야?
자,
가자.
오케이. 주세요. 저는 진짜 믿습니다. 소장님. 소장님을 믿습니다.
파이팅.
잠시만요. 저도 그금 좀 갈게요.
맹무밀 틀어야겠다. 오케이. 멘트.
자, 이거 실패하면 깔끔하게 가서 지금 돈 웬만하면 우리 많이 털렸으니까 깔끔하게 가서 일단 있는 돈으로 바로 낚시 한번 해보자.
네.
이각 어떤지. 어, 이십 퍼센트라 오분의 확률이라 실패할 확률 높기 때문에 슬퍼할 필요 없고 실패할 수 있다 이거야.
네.
어.
네.
자, 준비됐지?
확인입니다. 네, 준비 됐습니다.
자, 오 퍼센트 하락은 없을 거야. 없을 거라 생각하자.
인정. 인정.
간다.
제발.
자, 내가 삼, 이, 일, 삼, 이, 일, 슛 하면 하는 거야.
확인.
삼, 이, 잠깐만.
아, 왜 그래? 나 죽어. 나 죽여, 진짜. 나 죽어. 나 죽어.
이게 뭔 소리라.
가자. 아, 이제 진짜 끝난다. 어, 가자.
확인. 확인.
삼, 이, 일, 슛!
어? 언니 붙었나 보다.
씨발. 요요요요요.
아,
오케이. 나 간다.
예?
예?
안 눌렀어.
나를 제물로 삼았어? 아니, 여보세요?
슛.
예? 이게 맞아?
재물잠결 뭐야, 재물잠결.
아니, 나 재물 살 거. 예.
제가 해서 제물로.
아, 재물잠결이었네 이거.
개시크랙 맞아?
응, 방금.